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자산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요 포인트 레벨을 또 터치하는 그런 모습이 지난주에 나타났습니다. 먼저 달러 인덱스를 보면 백구 레벨을 넘어섰었습니다. 백육, 백칠, 백팔 이렇게 시세가 나타나다가 지난주 후반에 시세 분출이 나타났습니다. 백구 레벨까지 한 방에 가는 그 모습 나타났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단기 조정세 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좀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천이십이 년에 고점 만들었었던 게 백십오 레벨 정도 됩니다. 그 이전에 백구 레벨이 좀 중요한 의미를 가졌었고요. 하락할 때 백구 레벨에서 지지되고 다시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 나타났었고요. 백구 레벨 깨면서 하락 추세로 들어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백구 레벨을 넘어가면 뭐 마냥 올라간다 뭐 이거보다는 백구 레벨을 만약 지지하는 모습으로 변화되면서 더 추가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시세 분출이 나타난 것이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보름 정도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상향된 박스권 시세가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취임식 전후로 변곡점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이전에 재무계획이 시장에 영향을 미칠 때 그때 또 시세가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에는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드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이번 주에 국채 입찰도 있기 때문에 금리하고 연동해서 생각해 볼 때도 조정 보이고 다시 고점을 만들면서 단기적인 고점을 한번 확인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나서 그동안에 급상승한 그 모습에서 상향된 박스권 흐름 정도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을 원달러로 한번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천사백육십오 레벨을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것을 돌파하고 빠르게 상승이 나타났고요. 십이월 후반, 일월 초, 지난 주말 천사백육십오 레벨 좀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나스닥 시장도 좀 의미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만 천사백팔십 레벨. 추세로 보면은 상승 추세 하단 쪽으로 접근하는 그 모습이고, 상승 추세 하단은 이만 천 레벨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이런 모습이 나타날 때 어떤 업종이 이러한 흐름을 만들었나, 이걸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미국 자산시장에서 지난주 후반에 빠르게 모멘텀이 좀 변화되는 듯한 그 모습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씨이에스가 다음 주에 시작되죠. 그와 관련돼서 에이아이가 당연히 관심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업종이 지난주 후반에 강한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씨이에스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멘텀이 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당연히 씨이에스가 관심이 갈 수밖에 없고 중요한 모멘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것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시세가 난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 관련돼서 시세를 크게 기대하기보다는 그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어닝 관련한 그런 모멘텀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지금 나스닥 시장이나 미국 시장의 고평가 논란은 지속되고 있는 것이고요. 그 고평가가 해소되려면 실적이 뒷받침되고 실적이 개선되는 그런 모멘텀이 나타나야 되는데 씨이에스 가지고는 불충분하죠. 그 뒤에 나타날 수 있는 모멘텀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닝 관련해서 그렇고 또 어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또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씨이에스 관련해서 그리고 또 중기 모멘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어닝 관련된 얘기, 그리고 어닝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에 대해서 다음 주 중에 시황 얘기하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흐름 이렇게 살펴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 과연 큰 시세가 날까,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그와 관련돼서 또 에이아이를 분석해야 되는 것이고 어닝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도 올해는 포지션을 홀드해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작년보다는 포지션 규모를 좀 줄이고 트레이딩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분봉인데 만약에 일봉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상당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걸 우리가 찾아볼 수 있죠. 변동폭도 큽니다. 예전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크죠. 십이월 FOMC 회의 이후로 많이 커진 상태입니다. 상승 목표를 크게 잡을 수가 없죠. 작년에 너무 큰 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올해는 좀 적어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텐데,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실전 전략에서 계속 홀드만 주장하면 목표 수익률 측면에서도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포지션을 너무 무겁게 가져가기보다는 일부 줄인 다음에 트레이딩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이아이나 반도체나 나스닥 관련해서는 다음 주 중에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지난주에 나온 얘기 중에서 또 중기 관점의 모멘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 버블 관련해서는 계속 우리가 걱정을 하고 있죠. 미국 시장 고평가 논리 계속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것이고요. 그래서 이 자산 버블 쪽은 주식시장뿐만이 아니라 부동산이나 채권 쪽이나 상품 쪽 모두 다 연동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그 모든 게 좀 연결되는 듯한 그 내용으로 기사가 하나 나왔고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이슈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국 부동산 구조조정 필요성 지속에 대해서 좀 거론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의 부동산 관련한 자산이 십팔조 달러가 감소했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한 가구당 육만 달러가 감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적지 않은 돈이죠. 구천만 원 정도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될 테고요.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면 미국의 공팔 년 서브프라임 당시에 부동산 손실이 한 육조 오천억 달러 정도 됐다라는 것이죠. 그림에서 보듯이 한 삼분의 일 정도 규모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주식시장까지 폭락을 해서 만들어졌었던, 그러니까 서브프라임 당시에 부동산 포함해가지고 전체적인 자산 손실을 따져보면 십칠조 달러 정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부동산 손실 그리고 추가된 손실까지 다 합하면 십칠조 달러 정도 되는 것이고, 지금 중국의 부동산 손실만 따져봤을 때 그 손실을 이미 넘어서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상황에서 중국의 성장세도 전망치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이고요. 이천십오 년에 전망했을 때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이 이렇고요. 최근에는 이런 식의 성장 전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그래프는 단순히 지디피 성장률이 아니라 미국의 성장률을 얼마만큼 넘어설 것인가 그것을 뜻하는데, 이천십오 년에 전망할 때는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미국의 지디피를 넘어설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던 것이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삼십 년을 지나야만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된 것이고, 이제는 미국의 지디피를 넘어서는 게 요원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성장 전망이 계속 후퇴하고 있는 것이고, 부동산 손실 금액 비중이 일 년 지디피하고 맞먹는 수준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성장세 후퇴도 부담스럽고 성장세 후퇴를 만드는 자산 손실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이미 미국을 넘어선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천이십 년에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미국이 정점을 쳤었죠. 그런 다음에 좀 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때보다 더 늘어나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특히나 경기 부양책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부, 가계, 기업 부채 규모 모두 다 합하면은 지디피의 삼백 퍼센트 정도에 근접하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이나 유로존에 비하면은 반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물론 미국이나 유럽도 부담스럽긴 매한가지인데 추세 자체가 틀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채의 질도 안 좋습니다. 왼쪽이 지방정부 부채를 나타내고 있는데 공식적으로 집계된 부채, 회색선의 막대기로 나타난 것보다 훨씬 큰 막대기, 지방정부의 그림자 금융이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하죠. 사실 이거는 정확하게 추산하기도 좀 힘든 금액일 텐데 아이엠에프하고 비아이에스 쪽에서 추정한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 민간 부채 비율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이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이나 일본이 좀 정점을 치고 줄어드는 그런 모습 속에서 중국 쪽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 모습이죠. 그래서 단순히 이러한 흐름이 중국의 자산시장으로 제한되는 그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의 부실이 중국 자산시장이나 성장의 문제가 된다 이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경제 둔화 때문에 공장 쪽에 생산시설에 투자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면서 산업 생산력이 급증하고 그래서 또 가격이 인하되는 것이죠. 이 정도에 따라서는 디플레이션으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어느 정도 가격이 안정되는 흐름이면 인플레이션을 막는 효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이제는 디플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그 정도의 가격 인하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고, 이미 자산시장이 크게 타격을 받았기 때문에 중국 내 수요는 많이 제한적이고 오히려 감소될 수 있는 그 우려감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산업 생산력이 해외 쪽에서 수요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결국에 미국 주도 서방이나 브라질, 인도 같은 신흥시장하고의 경쟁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가뜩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하면 무역 분쟁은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데, 그러한 것에 대해서 대응을 할 때, 이 관세를 대응할 때 위에나 저라나 상품 가격의 인하까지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정도에 따라서 디플레이션을 논할 수 있는 그 가격까지 이미 들어선 상태인데 그것이 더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디안 쪽에서 인용한 그런 분석을 보면은 글로벌 전체적으로 트럼프발 무역 분쟁이 되었던 중국발 무역 분쟁이 되었던 결론은 글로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인플레이션 해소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무역 분쟁이 중국 쪽에서 시작을 한 것인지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다시 재개되는 것인지 그거 자체도 좀 헷갈리지만, 그러한 모습이 중국 쪽으로 전혀 도움이 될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라는 것이고, 인플레이션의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들어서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경제 쪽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자산시장에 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것을 실전 전략에서 자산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달러 쪽으로도 영향을 미칠 테고 상품 시장으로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주식시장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는 약간 좀 다르게 결론이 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통의 경우는 무역 분쟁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 정반대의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월스트릿 저널 기사를 한번 인용하면서 또 나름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이 대목에서 그동안 Super Thanks를 기부해 주신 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연초가 돼서 월스트릿 저널 구독을 이렇게 했고요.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서 그러한 기부는 이런 식으로 사용되어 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Super Thanks 보내주신 분이 또 단기 유동성 흐름에 대해서 걱정을 하셨는데 그쪽 한번 또 점검해 보겠습니다. 알알피 잔고 그때 말씀드렸었죠. 확 늘어나면서 유동성에 좀 부담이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이게 연말 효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에 이 흐름을 말씀드렸었죠. 이천이십이 년 말에도 그런 모습 나타났었고 이천이십삼 년 말에도 그런 모습 나타났는데 작년 말에도 마찬가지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연말 지나면서 연초에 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억 달러에서 오천억 달러까지 늘어났다가 다시 이천삼백칠십억 달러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급등락을 만드는 데 있어서 변동폭을 더 키우는 요인이 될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게 방향을 만든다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는데 방향이 만들어졌을 때 변동폭을 더 키우는 그런 모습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너무 단기적으로 이러한 것까지 신경 쓰면서 경제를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제가 알알피 얘기를 하면은 로리 로건 총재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이분 논리에 따르면은 이게 완전히 제로가 돼도 상관이 없다. Fed는 제로로 만들 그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된다. 시장 유동성이 풍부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상관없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 대차대조표 축소, 그러니까 QT가 나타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만큼의 유동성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살펴보면 QT 진행 중이란 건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제가 요 확 늘어나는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번에 재정정책에서 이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일월 FOMC 회의 지나면서 얘기가 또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Fed 자산 중에서 국채만 뽑아봤을 때 오조 칠천칠백십억 달러에서 사조 이천구백십억 달러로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일조 사천팔백억 달러가 줄어든 것이죠. 고점 대비 사분의 일 정도가 줄어든 것이고요. 만기별로 한번 또 따져보면 오 년에서 십 년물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금액은 일 년에서 오 년 되는 그 물량들이 칠천삼백이십억 불이 줄어들어서 가장 많이 줄어들었지만 삼십삼 퍼센트가 줄어든 것이고요. 오 년에서 십 년 만기 되는 것이 사천칠백십억 달러가 줄어들어서 고점 대비 사십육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노트를 살펴보면 일조 이천억 달러가 줄어들어서 QT 총액의 팔십일 퍼센트 정도 노트를 감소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단기물은 어떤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만기 십육 일에서 구십 일짜리 되는 이 물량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요 저점을 만들 때 이천삼백사십억 불, 그러니까 고점 대비 육십삼 퍼센트 물량을 줄였다가 오히려 작년 말부터 오히려 늘린 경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크게 감소했다가 보유 금액을 오히려 늘렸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Fed가 계획하고 있는 것이죠. Fed 자산 중에서 단기물 보유량을 많이 늘리겠다라는 그 계획이 그대로 실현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기별로 이 보유 금액들이 다 틀리게 변화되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다다음 주부터 시장에 좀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재무계획이 이번에 어떻게 나오는지 재무장관이 바뀌면서 또 내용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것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 유동성 흐름하고 관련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고 금리하고도 또 연동이 되겠죠. 그것이 또 달러하고 연결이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후에서 재무계획을 분석하면서 단기 유동성 흐름하고 자산시장 흐름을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중국 부동산 얘기하면서 그것이 글로벌 경제하고 자산시장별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또 유동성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리고 Fed의 QT 관련한 그런 재정계획이 향후에 자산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것 한번 좀 검토해 봤습니다. 세스 관련된 내용하고요, 반도체 관련된 내용은 다음 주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